계란 과자의 고소한 맛을 살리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거의 한 일주일 되었을까요? 그런데 번뜩 생각나는 것은 고소한 맛은 아몬드 분말에서 찾았습니다. 고소한 맛의 두 번째 비결은 버터의 양을 증가시킬 거예요. 고소한 맛을 위해서 계란을 세 개가 아니라 이번에는 다섯 개를 넣을 거예요. 전지분유도 한 스푼 더 넣어서 맛에 깊이를 더할 거고요. 밀가루도 준비를 했습니다. 바닐라 오일 필요하고요. 당연히 슈가 파우더도 필요합니다. 무염 버터, 그리고 계란 노른자, 그리고 슈가 파우더가 들어간 상태입니다. 에센스 오일이죠. 바닐라 오일을 그거를 한 스푼을, 한 티스푼을 넣었습니다. 색깔 참 예쁘죠? 오븐에 들어가기 전 단계의 계란 과자의 모습입니다. 드디어 계란 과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맛이 어떠냐고요? 고소함이 세 배입니다.